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차량은요, 럭셔리 프리미엄 세단? 솔직히 이런 말로 표현하기는 이 차가 너무 아까운 것 같습니다. 이런 말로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딱 타면 있어 보이는 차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정말 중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을 깨 부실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 50대 분들이 꼭 타셔야 할 프리미엄 세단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공짜로 10만원 할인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요, 저희가 조건 없이 누구나 10만원 공짜로 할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에 보고 계시는 볼보사의 대표적인 프리미엄 세단이죠. 바로 볼보 S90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해당 차량은 최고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통풍 시트 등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약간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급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세련되고 멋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컬러 조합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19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죠. 7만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의 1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굉장히 좋은 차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 자체도요, 1인 신조로 주행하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 차량을요, 손세차만 맡기셨다고 해요. 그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외판이라든지 실내에 잔기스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관리 상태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옵션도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1인 소유로 손세차만 맡겨서 관리를 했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듣고 놀라지 마세요. 3,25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지 1인 소유로 관리되어 있는 볼보의 S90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볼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신형 디자인이 들어간 이후로 판매량이 정말 급증했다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완벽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그릴부터 이어지는 이 라이트 라인 자체가요, 어느 프리미엄 세단과 비교를 하더라도 이 고급스러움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볼보 S90 차량이 더 압도한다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도시적인 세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 후면부 디자인을 손꼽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볼보라는 엠블럼 자체가 이렇게 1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도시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확실히 2019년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 리어 램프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고 등급의 사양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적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도 함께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봤습니다. 일단은 실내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저를 반겨주다 보니까 실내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건 물론이거니와 딱 누군가가 함께 주행을 하실 때 한층 더 분위기를 살려줄 수 있는 시트가 장착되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시트 한번 보여드리면요, 시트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헤드레스트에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레스트 두께가 굉장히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세련된 스포티한 디자인인 것 같고요. 통풍과 열선이 함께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우드 라인, 크롬 라인, 그 다음 베이지 시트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 조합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스피커 자체도 굉장히 고가의 스피커라고 해요. 브랜드의 스피커가 함께 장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보시는 center fascia 쪽 우드 라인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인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고가의 스피커가 위쪽으로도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보고 계시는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서 이렇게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도 전부 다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가운데 있는 홈 버튼을 조금 길게 눌러 주시면요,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티맵이라든지 유튜브 전체적으로 사용이 다 가능하고요. 추가적인 어플리케이션도 설치해서 잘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후방 카메라 화질도 너무너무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 카메라도 함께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와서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우드 라인과 함께 조작 버튼들 보여주실 텐데 엔진 스타트 버튼과 함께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자 parking auto hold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핸들 쪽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이쪽에는 오디오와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트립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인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를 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HUD라고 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도 함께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저와 함께 오늘 볼보사에서 나온 S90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2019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었죠. 차간거리 유지, 통풍 시트, around view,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정말 없는 옵션이 없는 굉장히 많은 옵션 포함되어 있는 볼보 S90 차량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관리 잘 되어 있는 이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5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